표정이 죽상이고 어찌 보면 똥 밟았다.
네, 남편이 바람이
아는 분이세요?
남편 회사 직원이 자기가 좀
재활용도 안되는 쓰레기 갖고 살아갖고 뭐 하려고요. 기주님한테 불똥 튈까봐 조금 무섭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우리 언니야 재수는 엄청 좋대요. 지금 조금 죽상이긴 한데 근데 복이 엄청 많다 이러고, 따지고 보면은 내가 이렇게 곡간이 엄청 튼튼하고 탄탄해가지고서 나한테 들어오는 돈도 많다 이러고, 올해에 이동문이 열렸었다 소리가 나오는데 뭐 이동을 한 일이 있어요?
이번에 이사를 좀
기분 좋은 일들 올해 초 시작해가지고 물밀듯이 밀려 들어온다 소리는 나오는데 표정이 죽상이고 어찌 보면은 똥 밟았다. 금전에 대한 문제는 아니신 것 같거든요.
네, 돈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금전에서는 본인이 남부러울 것이 없다 소리는 나오고, 본인 입장에선 뭐 남부러울 것이 없다 소리는 나가는데 때문에 죽상은 아니고 똥 밟은 거는 아니고 어찌 보면은 가정사 아니겠느냐 싶은데 어떤 부분이시죠?
남편 때문에 좀 힘들죠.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혹시 조금 뭐 없던 취미가 생겼다거나 아니면 조금 귀가가 조금 늦어지신다거나 우리가 왜 흔히 얘기하는 예전과 좀 달라졌다라고 하는 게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네, 남편이 바람이 났어요.
언제 아셨어요? 두 사람이 가벼운 사이는 아니라고 얘기가 나오고, 대주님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올해가 조금 구설수가 많고 시비수가 많고 다툼수가 많다 소리가 나가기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조금 큰 소리가 날 수가 있겠다. 내 남자가 바람을 폈다라는 것 때문에 머리 아픈 것도 머리가 아픈데 아는 분이세요?
남편 회사 직원입니다.
관재로 물고 들어갈 일은 아니다 소리는 나오는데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어찌 관재를 안 물고 들어갈 수는 있겠냐마는 따지고 보면 내가 만들어야 된다고도 보이기도 하고, 우리 기주님이 못 놓을 것 같아요. 심적으로나 내가 뭔가 챙겨가자고 하면은 요분이랑 못 놓는 것도 못 놓고, 근데 우리 대주는 이미 사이가 끝내자 쪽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저께 남편하고 3자 대면을 했어요. 그 여자분하고. 일단 그 여자애죠? 나이가 좀 어리더라고요. 여자애가 아직까지는 정신 못 차리고 저희 남편이 좋다더라고요. 어찌됐든 아이도 있고 누려볼 거 다 누려봤으니 이제 자기랑 좀 살게 도와주시면 안 되겠냐고. 거기에서 소리 비명 질러가면서 악다구니 쓰면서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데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뭐 싸우지 않았어요. 조용히 이야기만 듣다 나오긴 했는데 그냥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아들이 둘이가 있거든요. 애들 눈치를 봐요.
바람난 연놈들.
그 사이에
미안한데 조금 참신 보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기주님 사실 난 놔줘야 된다고 봐요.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 갖고 살아갖고 뭐 하려고요. 돈도 돈이다. 응? 돈도 어찌 보면은 사업하겠다 돈 가져가가지고 다 끊어먹고 살고, 지가 돈 들고 나가가지고 도대체 한 게 뭐 있다고. 뭐 잘났다고 집에서 큰 소리를 그렇게 떵떵 치고.
집에서는 입 바른 소리 1도 못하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밖에 나가니까 의기양양했나 봐요. 그냥 자기 챙겨주고 자기를 우쭈쭈 해주는 그 어린 여자를 만나다 보니까 이제 눈이 돌아왔던 거겠죠. 일단은 말은 뭐 이 여자로 정리하겠다 하긴 한데 제가 바보입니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도 구분 못하게. 제가 진짜 너무 얼마나 어이가 없으면 그 여자의 걱정이 되더라고요.
집도 절도 없는 인간이라고 나오고, 지가 쥐고 있는 문서 자체도 자기 이름이 전혀 하나 없는 사람이다 소리가 나.
네, 맞습니다. 다 저희 원래 저희 아버지 재산이었고요. 결혼 잘해서 사업체 가졌고 그 정도도 사실 호강하고 사는 건데 이제는 뭐 어이가 없다 못해서 그냥 여자가 좀 불쌍해지더라고요.
본인을 좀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왜 우리 기주님은 기주님 본인 마음은 그렇게 들여다보지 못하시고 재활용도 안 되는 그런 인간들을 그렇게 걱정하고 있습니까? 절대 다시 돌아오지는 않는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고, 나한테 있어서 그 사람이 다시 돌아와서 예전처럼 돌아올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저 내 돈만 보고 좋아서 졸졸 쫓아다녔던 사람이고, 기주님을 위해서라도 저는 정리를 조금 하시고, 조금 우리 기주님이 큰 소리 쳐가지고서 이거는 본인이 본인 거 좀 되찾았으면 좋겠어요. 아까 전에 이제 충이 나고 큰 소리가 난다 소리가 나갔을 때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기주님한테 불똥 튈까가 조금 무섭다. 관재를 물고 들어가더라도 바람을 폈던 그 여자분이나 혹은 요 대주님 자체에서 본인을 조금 바지가랑이 물고 늘어진다라고 보이고 큰 소리 날 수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라고 보이거든요.
올해 남편하고 이제
하셔야죠. 재활용도 안 돼요. 재활용도. 내가 돈 때문에 살고 자식 때문에 산다 소리가 나가지 뭐 남편 복 보고 산 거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중학교 애들 둘이가 있는데 애들이 혹시 아빠랑 이혼을 하게 되면 상처받지 않을까요?
참 애를 잘 키우셨네요, 기주님. 속이 넓고 애들 자체가 나이가 참 어린데도 어른스럽다.
이렇게 보여요. 다 착해요. 애들이 정말 착해, 우리 애들이지만.
이혼을 한다고 해서 애들 자체가 삐뚤어지거나 하는 아이들로 보이지는 않거든요. 애들 자체가 완전히 막 아빠랑 등을 돌린다라고 보이지도 않고.
애들이 좋다고 한다면 그렇지, 저랑 남편의 인연이 안 될 뿐이지 애들 아빠 역할까지 못하게 할 생각은 없습니다.
기주님 마음 더 단단하게 잡으시고 기주님만 신경 쓰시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